그립다 생각하니 더욱 그리워. 마음은 천리만리 달려가지만 보일 듯 잡힐 듯이 님은 먼 곳에. 삼각지 로타리에 궂은 비는 오는데 내 마음 달래려고 찾아왔건만 뛰는 마음 달리는 마음 걷잡을 수 없어서 기어코 울어버린 삼각지, 돌아가는 삼각지.
삼각지 로타리에 궂은 비는 오는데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서글피 찾아왔다. 울고 가는 삼각지.
비가 오면 생각나는 삼각지, 그 사람 떠나간 삼각지 로타리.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며 찾아온 삼각지 로타리에는 아무도 없네. 궂은 비만 내리네.
삼각지 로타리를 헤매도는 이 발길 떠나버린 그 사랑을 그리워하며 눈물 젖어 불러보는 외로운 사나이가 나 몰래 찾아왔다. 돌아가는 삼각지.